OB에서 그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야, 못 맞겠는 사람 다 일어서 어린 선수들은 앞에서 눈치 보고 있다가 못 일어났죠.
네.
저 스스로의 목표가 30까지만 해보자였어요.
저도 30살까지만 하는 걸로 목표를 했거든요.
네. 네. <laughs> 그때 당시 은퇴 나이가 30살이었나 봐요.
예.
아예 게임을 못 나가니까 새벽까지 술을 한번 마신 적이 있거든요. 못 참고. 근데 저는 그 6시까지 술이 안 깨 있었어요.
오비로 들어가게 됩니다.
2차 1번입니다.
94년도에.
예. 아, 신인 때는 신인왕 후보였죠.
왜 갑자기 근데
그때, 아, 이거 또 아픈 기억인데, 9월 달쯤에 OB에서 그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예.
94년도 저 신인 때.
94, 예.
전주에서 쌍방울하고 시합을, 그때 당시 쌍방울 시합을 했는데, 그때 저희 감독님이 윤동규 감독님이셨거든요.
네네. 예.
좀 다혈질이세요.
예.
잘하면 칭찬도 많이 해주시는데 못하면 또 막 선수들한테 뭐 나무라기도 하고 이러시는 분인데 그날 시합을 좀 잘 못해서 졌어요. 근데 호텔에서 이제 선수들 다 집합을 시키더니 연회장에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네.
저는 또 신인이고 어리니까 맨 앞에 앉았어요.
네네. 예.
그리고 옆에 이제 주장하신 김영석 선배님하고 김상호 선배님이 계셨고, 그래서 너희들은 안 되겠다 그러면서 맞으면서 해야 되겠다.
네. 네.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돼요?
네.
<laughs>
<laughs> 오늘 다 해도 돼요.
여긴 다 되는 거죠?
아, 그래.
다 되는 거예요. <laughs> 옛날 얘기니까.
긴장했네. 방망이를 갖고 오라고 시킨 거예요, 코치한테.
아.
너희들은 맞으면서 해야 돼. 그러면서 주장 나와. 그랬더니 저는 못 맞겠습니다. 그랬죠. 그 김영석 선배가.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김상호 선배한테 너 그러면 김상호 나와. 그랬더니 저도 못 맞겠습니다. 이랬어요.
예.
그랬더니 감독님께서 야, 못 맞겠는 사람 다 일어서. 근데 우리는 어린 선수들은 앞에서 눈치 보고 있다가 못 일어났죠.
예.
차라리 뒤에 있었으면 덩달아 뭐 일어났을 텐데 뒤에는 이제 우르르 일어났고 앞에는 그 형들만 두 명 일어났고 우리 앞에는 어린애들은 다 앉아 있었어요.
네.
그래갖고 코치한테 여기 명단 적어서 다 2군 내려보내.
일어난 애들.
예. 그래서 갔어요.
예.
근데 감독님도 겁을 한번 준 건데 선수들이 단체 행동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또 게임이 있는데 바꿔서 2군 애들이 올라와서 그 다음부터 한 열 몇 게임을 2군 애들하고 했어요. 그때.
아, 그러면은 난리가 났겠는데.
예.
그 오비베어스 항명
아.
예, 그거.
사건이라고 있어요.
아, 모르시는구나.
저희는 타이거즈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타이거즈 편의 방송이라니까요. 아, 근데 타이거즈도 항명 사건이 있었어요. 불고기 <laughs> 항명 사건이라고. 아, 근데 오비도 그게 있었네.
아, 그때 오비 있었어요. 감독님은 그때 난리 났죠. 이제 선수들이 안 오니까. 근데 선수들도 그 전에 좀 쌓여 있었던 거예요.
난리 났구나.
하루아침에 됐던 게 아니고 쌓여 있어서 다 올라가시고 부랴부랴 이제 불렀는데 안 오지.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2군 선수들 불러서 2군 선수들하고 또 제가 같이 했죠. 그럼 맨날 게임 지죠. 어떻게 이겨요.
아.
그러고 나서 감독님이 바뀌셨죠. <laughs> 김인식 감독님으로 오셔갖고 그때 제가 이제 군대 입대합니다.
아.
<laughs> 첫 해 하고 방위를 받았는데 방위가 없어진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들어갔어요.
네.
갑자기. 그래서 한 2년 동안 공백기가 있었죠. 이종범 선배랑 같이 입대했을걸요 아마. 그 시기에.
아.
그럼 홈 경기는 뛰신 거예요?
예. 공경기 그때 뛰었죠.
그래서 이닝수가 이거밖에 안 나온.
예, 맞아요.
아, 왜 이런가 싶었는데. <laughs> 아, 지금 두산 팬들은 이거 다 알고 있을 내용인데, 두산 팬들은.
그쵸. 예. 다 알죠.
예, 두산 팬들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우리 최영필 전설은 현대 유니콘스, 추억의 현대 유니콘스로 예, 가게 됩니다.
그렇죠. 예.
갈 때 1차 지명을 받습니다. 그때 얘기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대 유니콘스 창단하고 첫 번째 1차 지명 선수가 저였죠.
네. 창단 첫 1차.
네. 현대 유니콘스가 지명 행사를 첫 스타트를 끄는 게 저였죠.
예.
저 하나 위에 선배들, 전설의 92학번들, 96년도에 현대가 태평양을 인수하면서 우리 KBO 리그에 들어왔던 건데, 그때는 1차 지명 선수가 지금 한화 감독을 맡고 계신 최원호 선배, 최원호 감독님.
네.
태평양 지명을 받고 현대로 바뀌어서 아주 운이 좋게 현대하고 계약을 하신.
아, <laughs>
전설의 92학번들 아세요?
전설의 92학번?
예. 박찬호, 조성민,
아.
지금 예, 정민철,
박재홍. 예.
예. 아.
염종석 문제가 생기신 기아 전임 단장님, 감독님, 이런 거 삐처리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이건 그대로 나가요, 그냥.
예, 예.
<laughs> 어차피 뉴스 나왔으니까. <laughs> 첫 해는 만족하십니까?
저는 만족해요, 개인적으로. 기록을 보시면 알겠지만 4승 10패 했거든요.
4승 10패.
예. 프로 데뷔 첫 승에 대한 기억이 뭐 별로 각인돼 있지가 않아요.
뭐야?
너무 쉽게 해서. 예, 예.
<laughs> 상대팀이 어디였는데?
저희 삼성하고 인연이 좀 있는데, 예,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개막 두 번째 게임에 공 4개 던지고 제가 데뷔 첫 승을 했습니다.
네네네. 네.
예.
어떻게 4개를 던지고?
한 2점 정도 지고 있는 상황에 올라갔나? 그래서 아웃카운트 2개 잡고 내려와 있는데 역전이 돼서, 예, 예, 데뷔 첫 승을 했고, 저희 동기들 중에 데뷔 첫 선발승도 제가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승리 투수로. 네. 네. 그때도 상대팀 역시.
그때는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자랑하는 타임이에요?
예. <laughs> 지금까지 포크볼 자랑하셨어요.
아니, 그냥.
아직 남아있는데.
<laughs> 아직 남아있어요.
<laughs>
포크볼 2탄 조금 이따 가시면.
제가 후배들한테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니들 10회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프로에 들어갈 때 저 스스로의 목표가 30까지만 해보자였어요. 근데 그거 앞에 좀 이제 당돌한 인터뷰가 또 하나 있었거든요. 제가 입단하기 전에.
네.
예.
예.
3년 내에 대한민국 최고 피처가 되겠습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비웃으시는 겁니까 지금?
근데
아니, 저도 30살까지만 하는 걸로 목표를 했거든요.
네. 네.
그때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laughs> 그때 당시 은퇴 나이가 30살이었나 봐요.
예.
<laughs>
근데 저는 몸이 제가 워낙 안 좋았어가지고 어깨, 허리, 뭐 무릎 종합병동이었어가지고 근데 그거 이겨내려고 버텨내려고 저는 운동으로 다 버텼던 것 같아요.
안 좋으니까. 오히려 훈련을 더 많이 하고.
그래서 2000년도 1년은 허리 때문에 한 달 뛰고 꼬박 쉬었었고요. 그거 이후에는 이제 아파서 공을 놓거나 뭐 그랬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참 저희의 비애죠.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몸이 안 좋아졌는데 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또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재활 운동을 해야 되고.
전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어가지고.
홍우태 전설은 아플 스피드가 아닌데요.
예, 맞습니다.
볼 스피드가.
맞습니다.
수술 한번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대학교 때 이거는 많이 던져서 한 게 아니고
네.
그러면요.
대학교 3학년 때 공을 좀 던지니까 팔이 아파서 이제 물리치료 갔어요.
네. 네.
전기치료 받다 보니까 뼈 조각이 떨어져 있었던 게 이 신경을 건드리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수술하게 됐어요. 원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상관없이 붙어 있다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전기치료 받으면서 좀 떨어져 나왔죠.
예. 네. 네. 훈련이나 시즌 중도 아니고 치료받다가.
예. 투수들 아픈 사람 런닝을 시키더라고요.
네.
하루 종일 런닝만 해.
네.
그래서 병원을 갔죠. <laughs>
예전에는 그랬죠.
네.
네. 아픈 사람
어깨 아프면 하루 종일 런닝, 허리 아프면 하루 종일 복근 운동. <laughs>
성실한 선수는 아니셨네.
아니요. 아프지 않았는데 어떻게 성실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laughs>
<laughs> 지금.
아, 저 아까부터 계속 할 얘기 많았는데 저는 술, 담배도 안 하고, 예.
예. 네.
공도 뭐 느리지만 롱런할 그걸 갇혀 있거든요.
네. 네.
예, 근데 단지 이제 공이 좀 느려서 선수들이 좀 볼을 잘 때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외에 제가 사실 2000년도에 선수협 파동이 납니다. 그때 제가 좀 앞장섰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불이익도 좀 있었죠.
그래서 2001년도에 바로.
예, 예.
그랬죠.
저 큰일 했습니다, 제가.
네.
지금의 FA 선수들 다 제가 만들어준 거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저는 단지 그때 뭐 저의 개인적인 거보다는 앞으로 후배들을 위해서 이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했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혜택을 받고 있는 거죠.
혜택을 얼마 받으셨죠, 그때?
예.
FA
아니, 예,
못했죠.
못했어요.
맞지.
예.
지금도 FA예요.
아니 근데 지금도 해도
지금도 FA.
네, 지금도 FA.
지금 F.
그때의 파동이 있었으니까 뭐 지금의 후배들이 이렇게.
네. 최후에 그때 20인인데 한 10명 정도만 알고 나머지 10명들은 잘 모르죠. 그때 이제 송진우 회장님, 양준혁 부회장님, 마해영, 최태원 이런 사람들만 알지.
네. 예. 스타 플레이어들.
예, 그 밑에 10명은 진짜 후배들을 위해서 한 사람들은 잘 모르죠.
네.
누구누구 있는지 혹시 기억나시면 한번 네, 쭉.
말씀해 주세요.
창식형밖에 기억 안 나.
임창식, 조현.
아니 본인들 기억 못한. 그렇죠.
예.
그 우리 전쟁 영화 보더라도 이름 모를 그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다들 쓰러져 가는데 주인공만 계속 살아남고.
제가 그때 총무했습니다. 총무.
어?
예.
그래요?
예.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오늘 방송 통해서 알게 될 겁니다.
예.
이제 <laughs> 오늘 방송 통해서.
이제 94년도 신인 때 선발 로테이션으로 처음에 들어간 건 아니고요.
네.
5월 달에 이제 광주 게임에 이제 타이거즈하고 하는데 화요일 게임인데 비가 와서 수요일에 바로 더블헤더를 했어요.
네. 예.
그래서 임시 선발로 제가 나갔죠.
네.
1차전에 지금 KT 감독님 하시던 이강철 선배님하고 그 맞대결을 했는데 제가 거기서 첫 선발을 나갔거든요.
이강철 감독. 예. 오. 네.
거기서 완봉승을 합니다, 제가. 아, 그거는 안 적어오셨어요?
이런 거 얘기하라고 지금 이 방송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거 방송하면 모든 데이터가 다 바뀝니다, 이제 계속.
아,
다다다다다 바뀝니다, 이제. 예.
그때부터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갔죠. 첫 선발에 임시로 나갔는데 제가 완봉승을 했어요.
아. 예. 완봉을.
예, 3대 0으로 이겼는데 지금 같으면 상상도 못하는 게 제가 첫 선발에 156개를 던졌습니다. 지금 같으면 못하죠.
그때도 주로 포크볼
포크볼보다는 이제 여러 가지로 예, 근데 뭐 우리 최 선수도 알겠지만 타이거즈하고 하면 편해요.
섞어서. 예. 왜요?
타이거즈로 하면 예,
공격적이니까?
그렇죠.
맞아요.
예.
진짜 상대팀들이 다 알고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이제 맞으면 크게 맞지만 이제 유인구나 이렇게 하면 많이 딸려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저를 잘 모르니까 타자들이 신인 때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좀 많이 속았죠.
예. 예. 그때 이후로는 난타 당하셨습니까, 혹시?
아니요. 이제 그때는 선발 예고제가 아니었거든요.
아, <laughs> 또 예고제가 아니었어요.
예. 아, 아니었어요.
예.
아니어서 해태랑만 하면 선발을 계속 들어갔어요.
예.
잘 던졌죠.
예.
근데 승리 투수는 한 번밖에 못했는데 그때 선동열 감독님하고도 붙어가지고 2대1로 지기도 하고 잘 던졌는데 진 적이 좀 많이 있었죠.
네네. 오.
저도 편하죠. 저도 막 쳐주니까.
예.
예.
아니, 그리고 지더라도 강팀하고 했으니까 이강철 선동열 얘기를 굳이 하시는 이유는
예, 예, 예. 아, 그때는 전설이죠, 전설 진짜.
예, 그러니까요.
예.
내가 그 급이다.
그때는 그랬죠. 예, 그때는
부인하지 않으시네요.
94년도만 그랬죠. <laughs>
<laughs> 은근히 웃기세요.
아, 그거 다들 그럽니다. 근데 제가 그게 기록이거든요. 최다 투구 완봉수 그거 있어요.
아.
근데 그걸 나오면 연장으로 간 게임이 있어서 제게 안 나오는데 9이닝 완봉으로 하면 제가 156개로 완봉승한 게 제가 KBO 기록이 있습니다.
네. 다 받아 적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바꿔주세요. <laughs> 다 확인하시고. 기록으로 혹시 이그 방송에서 내세울 만한.
뭐 그런 게 별로 없어서 <laughs> 완봉도 한 번도 못 해봤고 저는 완투 승만 한 번 있는 것 같고.
<laughs> 완투. 아, 완투도 대단한 거죠. 예.
제가 그때 완투만 한 6, 7번 정도 했거든요.
완투승?
아니요, 완투.
완투.
근데 진 게 더 많아요. 그때 성 감독님하고도 2대1로 지고 롯데랑 할 때도 1대0으로 진 적도 있어요. 주형광 투수하고 붙어서.
아.
근데 또 비자책이에요, 그게. 네, 그런 적이 좀.
조목조목 <laughs> 디테일하게 이거는 내 가치를 좀 알아줘.
아, 그게
뭐 이런.
왜 가능하냐면 1년밖에 없었거든요.
네.
임팩이 있는 게.
아,
예. 그래서 제 머릿속에 항상 남아있죠.
왜 기억이 없지 이렇게. <laughs>
나이는 많지만 믿을 수 있는 투수.
제가 은퇴할 때 뭐 그 우리 그 편파 방송 하던 게 거기 전화 인터뷰 한 게 있는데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한 게 기억이 나요.
예. 네.
기아 이제 4년 어땠냐 뭐 이랬을 때 저한테는 축복이었다고. 팬덤도 대단하지만 팬들의 극성스러움도 대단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관심도가 높다 보니까 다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결혼을 좀 일찍 해서 큰 아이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다행스럽게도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생 뭐 요 정도 됐을 때였는데
아, 현역에 있을 때 봤구나.
그래도 욕먹지 않은 거. 악플 같은 것도 가끔 뭐 없을 수는 없잖아요.
네네.
한두 번 이렇게 뜨면 뭐 그 밑에 바로 또 댓글이 달리죠. 우리 필홍은 건들지 말자. 뭐 이런 것들.
<laughs>
그래서 참 다행이었다라고 생각이
예. 타이거즈 있었을 때는 좀 좋은 추억이셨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축복이 아니었나, 뭐 축복받은 4년이 아니었나 그렇게 제가 표현을 했으니까. 사실은 제가 이게 프로 생활하면서 스스로가 이 훈련 태도라든가 이런 게 많이 바뀌었던 계기들이 좀 저는 한 번씩 있거든요. 사실은 이제 캠프 가서 그때도 이제 어깨를 좀 다쳐가지고 조기 귀국을 했다가 몸을 빨리 만들어서 1군에 올라갔는데 게임을 나갈 타이밍 자체가 없었어요. 너무 잘 던지니까. 이기던 지든 선발이 무조건 거의 7이닝 이상? 5명이 다 10승 피처였으니까. 컨디션이 진짜 좋았거든요. 그때 뭐 제 기억으로는 그냥 한 150 뭐 우리 표현으로 찢어 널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오.
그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시합을 한 달 동안 거의 못 나가니까 1군에는 있는데 화가 나중에는 이제 많이 났어요. 너무 억울하고 나가서 어쨌든 기회가 돼야 뭐 보여주든가 뭐 할 건데 아예 게임을 못 나가니까 한 달 정도를 거의 참고 있다가 지방에 원정 갔다가 주중에 이제 올라왔는데 너무 화가 나서 새벽까지 술을 한번 마신 적이 있거든요.
그렇지.
못 참고. 그 다음날 선발이 또 정민태 선배였고 민태형 선발은 5이닝 1시간이면 끝났어요. 네. 정민태 선배가 사회의 허벅지를 잡고 내려왔어요. 근데 저는 그 6시까지 술이 안 깨 있었어요.
혹시 그때 올라갔습니까?
그때 올라갔죠. 네. 네.
그래 어떻게 됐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 전 허문회 감독님한테 연타석 홈런 맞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러고 바로 2군 내려갔죠. 그래서 그 하루를 못 참아서 그 좋았던 컨디션을 그거 못 보여줘서 그렇게 화가 났는데 그 하루 때문에 저 2군 가서 생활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아. 예.
오히려 그게 약이 됐네요.
예, 언제 기회가 올지
그러니까.
만약에 잘
모르니까
예.
던졌으면 전날마다 술을 마셨을 겁니다, 아마.
예. 그렇지.
예.
<laughs>
언제 기회가 나한테 올지 모르니까 항상
예.
예.
그러면 선수 생활이 짧아지죠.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음.
예.
문동주. 어떤 면을 보고?
무슨 야수를 해? 너무 무조건 투수해야지.
오. 이광우 선수랑 홍우태 선수 포크볼 대결하면 누가 이겨요?
이런 말 해도 되나?
예.
게임이 안 되죠.
아.
누군가는 쿨하게 집어던졌다고 하는데 이제 글러브를 운동장에 패대기를 치고 대구 시민구장 들어가서 쓰레기통을 다 때려 부시고 그 다음날 김인식 감독님한테 욕 뒤지게 먹고.
네. 어. <laughs>